갑자기 켰습니다. 빵빵입니다. 댓글에 스킬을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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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끼면은 깰 수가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켰거든요. 해봅시다. 자, 들어왔고. 오! 오! 순삭 안 당하는데? 잘하면 아, 실패를 했어요. 하지만 입장컷을 안 당했다. 이건 된다는 거죠. 무조건 된다. 내가 돌아왔다. 오, 야, 잘 버텨, 잘 버텨. 이거 가망성 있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체력도 달게 하죠. 내가 돌아왔다. 스킬도 이거라고 했거든요. 된다, 된다, 무조건 된다. 에이. 아니야, 이건 돼. 무조건 돼. 스킬을 한번 바꿔볼까? 지금 최강 스킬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 어떻습니까? 그리고 이거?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내가 돌아왔다. 오, 뭔가 느낌이 좋아. <gasps> 벌써 반피. 느낌 좋고. 야, 미친. <gasps> 대박. 훌륭하죠? 와, 이걸 해내네. 아, 댓글 감사합니다. 와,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이게 될 줄이야. 미쳐버렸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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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가지고 스테이지도 좀 밀어봐. 이것도 되는 거 아니야? 어, 다 밀어버리는 거 아니야? 아주 큰일 내버리는 거 아니야? 음, 아니야. 하지만 한 번으로 포기할 수 없지. 수동컨으로 간다. 아, 이 버그 뭔가요? 이 버그 뭔가요? 자, 제대로 간다. 나의 깐뚜로를 받아라. 여태까지 수동컨이 있는 걸 왜 까먹고 있었을까요? <laughs> 수동컨을 받아라. 응, 아니야. 될 것 같은데. 오, 될 것 같죠, 진짜? 이건 된다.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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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이건 그냥 고난과 역경일 뿐. 내가 돌아왔다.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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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나이스! 이거지. 아, 이거지, 이거지. 훌륭하네요. 자, 스킨 옵션 이렇게 바꿔주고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한참 지나가지고 업데이트가 됐는데 목적지 이렇게 바로바로 되게 안 해줍니까? 이거 너무 불편한데. 예, 해주세요. <laughs> 부탁드리고요. 새로운 컨텐츠가 생긴 건 아닌데 새로운 출석 보상이 생겼고 이런 무료 패키지가 또 생겼어요. 와, 이만 개를 공짜로. 그리고 코스튬 패키지들을 이걸로 살 수 있게 됐는데 한 사십 일에서 오십 일 정도 걸리지 않을까. 그리고 새로운 코스튬, 무기 코스튬까지 이렇게 생겼는데 스테이지 올려보도록 합시다. 랭킹을 보면 이백칠십육인데 어디까지 가야지 여기에 이름을 새길 수가 있는가? 와, 뭐야? 여기가 마의 구간인가 본데? 구 다시 이십사. 아, 와, 뭔지 알 것 같은데. 와, <laughs> <laughs> 와우, 딱 그 구간이죠. 여기 관통 늘어나고 명중 늘어나는 구간. 자, 그럼 spec up을 위해 고양이 사주고요. 나이스. 강아지 풀도 사주고요. 나이스. 그리고 새로 생긴 것도 바로바로 장착해줘야 되겠죠. 냥냥이 냥냥이 풀까지. 그리고 아껴왔던 이 스킬 포인트들을 이 새로 생긴 이 스킬 공격력에다가 올려줘 봅시다. 와, 영 점 몇 퍼씩 올라? 이건 좀 놀라운데? 여태까지 안 찍고 있어갖고 몇 퍼센트가 오르는지 확실히 모르고 있었는데, 야, 이거 영 점 몇 퍼라 효율이 좋은가? 이따가 명중으로 좀 바꿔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냥 찍어볼게요. 그 사이에 이렇게 밀린 걸로 봐서는 많은 분들이 이것을 찍고 올라간 것처럼 보이는데 어차피 이따 명중 찍어야 되니까 요만큼만 일단은 해볼게요. 그리고 스킬, 야, 무기 어마어마하네요. 그리고 성장은 야, 얼마 안 남았다. 슈퍼 치명타 다 가져. 그리고 올라가 봅시다. 요 스킬 트리로 수동권으로 갈게요. 아니다, 자동으로 될 수도 있어. 자동으로 갑시다. 자신감이지 뭐. 안 그렇습니까? 자신감으로 등장. 오, 와, 뭐야. 아, 레벨업 했다고 스킬 이펙트 바뀐 거야? 와, 깨알 디테일 훌륭한데? 와, <gasps> 뭐야, 근데 왜 이렇게 세죠? 와, 여기까지 지금 수동으로 겨우 올라왔거든요. 와, 스킬 오십 퍼센트 이렇게 세진다고? spec up이라고 할 게 이것만 올렸고요. 중간중간 스킬 레벨업 해준 거밖에 없는데, 와, 오십 퍼센트. 다른 게임에서 보면 진짜 미세한 수치인데 이 게임에서는 어마어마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야, 지금, 아, 반복 열받게 하지 마라. 지금 오십 스테이지에서 계속 놀고 있던 거니? 아니지? 내가 이거 보고 있는 사이에 지금 죽어갖고 떨어진 거지? 그거라고 해줘. <laughs> 제발. 아, 근데 이게 이 자리에 고정돼 있는 거 보니까 하, 돌파 안 눌러놓고 나만 좋아했네. 그래도 깬다. 이것도 깰 것 같다. 돌파만 안 눌렀을 뿐이다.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쉽게 잡는데 못 올라갈 리가 없지 않니. 와, 개 아깝다. 이건. 이건 진짜 아깝다. 수동컨이었으면 백 퍼센트 깼는데. 아, 버그 뭔가요? 평타로 잡기? 설마? 이것도 깬다고? 오, 막판에 스킬 이제 넘쳐나죠? 어쩌면 핵이득 싸비득을 볼지도? 나이스. 아, 뭔가 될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이 굉장히 많은 보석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싹 다 끌어 모아가지고 유물 뽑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것까지 탈탈 털어주면은 유물 굉장히 많이 뽑고 뭐 엄청나게 강해져서 팍팍 치고 올라가는 그런 거죠. 육십이 만렙 아니었나? 오케이. 판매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보석으로 돌아오는구나. 아주 나이스고요. 또 팔고. 오, 기가 막힌데? 엄청난 spec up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있죠? 자, 팔 퍼센트 녹나요? 다 녹나요? 설마 팔 퍼센트인데 설마 다 녹나요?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지. 잠깐만. 야, 이건 아니다 진짜. 그렇지. 이럴 땐 잠시 쉬어가는 타이밍 같은 게 필요했던 것인가? 너무 무대뽀로 달려왔던 나의 인생이었나? <laughs> 반성. 자, 이거는 십칠 퍼센트인데 야. 그렇지. 십사 퍼센트다. 쉬는 타임. 자, 야, 이거 마법인가? 인생에는 여유 뭐 이런 교훈을 주는 것인가? 자, 십일 퍼센트 쉬었다. 된다. 아니네. 야, 관통 잘 오르고 있고요. <gasps> 오, 야, 이게 십 단위로 팍 오르네. 좋아. 근데 이건 하나도 안 나오네. 근데 요거 세 개는 제외되고 나오겠죠? 설마 또 나오고 또 팔고? 그건 아니겠지? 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그럼 너도 반환? 나이스. 나이스. 야, 관통 야무지다. 훌륭하다. 그리고 삼 차전. 야, 겁나 화려해. <gasps> 우와, 화려함의 극. 그리고 봤거든요. 야, 빨간색 하나 나왔다. 총공격력 <laughs> 영 점 오 퍼센트. 야, 이것도 끝장나겠는데? 나이스. 좋아. 지금 여기까지 쫙 max에 이렇게 올랐거든요. 마지막 못 얻고. 던전으로 갑시다. 이거 세졌으니까 또 던전 돌아가지고 보석 쫙 얻은 다음에 유물 또 뽑고. 아, 나이스 하죠. 얼마나 쉽게 잡으려고. 야, 뭐야? 엄청 세졌어. 여기 그냥 못 잡았거든요. 삼십사 초 남기고 클리어. 야, 십육 초 클리어. 다음 아슬아슬 하겠는데? 된다, 된다. 될 거라고 믿는다. 자, 오 초 남았고요. 무조건 실패죠. 펫던전 갑니다. 여기도 보상이 개꿀이기 때문에 놓칠 수 없지. 육 다시 십에서 관통 부족. 여기 설명이 없는데? 일단 패스하고 다음 사천 맞춰야 되나 본데. 오케이, 여기도 깼고 관통 부족. 돼지도 하나 깰 것 같은데 관통 부족. 관통 먼저 올려야 되겠다. 소탕 때려주고. 야, 관통. <laughs> 아니, 지금 이거 모자라가지고 너무한 거 아닌가? 예? 저 정도면 봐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넘었습니다. 야, 근데 딜 부족하네. 여기 어마어마한 곳이었구나. 설마 여기 못 깰라고? 그죠? 야, 세다. 치킨 세다. 어, 빤스런. 관통 사천 이상은 넘사구나. 이거 슬슬 불안해지죠? 이렇게 클리어. 명중 천삼백, 삼백을 올려야 되네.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오케이, 이씨 딱 오르네. 기가 막힌 설계였다. 이 정도면 맞췄지. 딱 봐도 맞췄지. 그렇지. 나이스. 여기선 수동으로 촤자작 해주면 야, 더럽게 세다. 와, 뭔가 이 경계선에 있는 것들은 진짜 엄청나네요. 그리고 문양까지 이렇게 육 층까지 왔습니다. 이제 다 소탕하고 spec up 할게요. 소탕스, 소탕스, 소탕스. 예, 이거 두 개만 승급됐고 별 변화가 없었고요. 엠블럼, 오, 군인 엠블럼 달성. 아주 good. 그 다음에 어, 고대 문양 이 레벨 달성. 오케이, 백일곱 개 됐고 구십 퍼센트 나이스. 그리고 이걸 올려주면은 문양 공격력 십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거 또 승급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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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급해주면 못 올립니다. 다시 또 조각을 합성해야 되기 때문에 또 할게요. 합성. 아, 뭐야, 실패. 와우, 팔십오 퍼센트를 기가 막히네요. 그래도 일단 spec up 완료. 이제 또다시 유물인가? 자, 이만 개 또 유물 갑니다. 자, 전부 다 올렸고 요렇게 올랐습니다. 자, 이제 치고 올라갈 일만 남았는데, 아, 과연 나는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또 자신감으로, 그죠? 자신감이지. 자동 갑니다. 그냥 깼고요. 이제 이십오만 걸림돌이라 이건가? 야, 훌륭해. 저기 깼으면 또 팍팍 치고 올라가는 거 아닌가? 아, 수동이 필요하구나. 모아주고 찍어주고 깔아주고 던져주고. 오케이. 방어력 좀 올려줘야 되겠는데. 야, 나 왜 이렇게 많어? 잘못 올린 것 같은데 지금. 그죠? <laughs> 이거 오십 가면은 후회할 것 같은 그런 일이 생겼는데. 이거 오십 가면 또 관통이랑 명중 올려줘야 되는데 지금. 아, 아무튼 올려볼게요. 야, 그렇게 진짜 오십까지 오게 됐고. <laughs> 아니, 진짜 후회하게 됐는데. 전부 다 받으면 혹시 모르죠. 만 칠천 개? 마지막일 줄 알았던 유물 뽑기 또 할 수 있네요. 자, 진짜 최종적으로 이렇게 됐고 오천에 천팔백. 야, 진짜. 예. 그래도 랭킹을 보면은 백오십육 위 재밌게 올라왔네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제발.